이무가 조로를 무영의 공간으로 이동시켰으나 조로는 오로지 마지막 한합에만 집중하고 있었기에 공간이 이동된지도 모른 채 자신의 마지막 한합이 될지도 모르는 기술을 준비하였고, 조로는 빠른 속도로 이무에게 다가간 뒤 자신의 검 세 자루의 패왕색 패기와 무장색 패기를 극대화시켰고 엠마는 조로의 패기를 극대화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그리고 도신류는 조로의 공격력을 극대화시키기 시작했으며 화도일문자는 조로의 정신력과 각오를 더욱 확고하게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도화일체가 된 조로의 전투력은 그 어떠한 적을 상대할 때보다 강해졌고 조로는 명투 최후 일격을 사용하여 목숨조차 거는 최후의 일격을 날립니다. 그리고 이무 역시 자신의 전력을 드러내며 야회의 권능을 사용하여 순간적으로 자신의 힘을 증폭시킨 뒤 지구를 이루는 사원소 땅, 바람, 불, 물의 힘을 모아 자신의 권능 패기와 함께 방출시키는 기술인 토풍화수 신기 파괴를 사용하여 조로의 명투 최후 일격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결국 이무의 토풍화수 신기 파괴가 조로의 최후의 일격을 뚫어내는데 성공하였고 조로는 정신을 잃으며 쓰러졌고 무영의 공간 역시 곧바로 파괴되어 버리는데 성공했고 이무는 조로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무의 앞에 근위병의 모습을 한 인물이 나타났고 이무님 본 모습을 드러낸 건 900년 만이군요 라고 말했고 이무는 내 예상보다 강한 놈이었어. 이 녀석의 재능은 버리기 아까울 정도다. 장기말로 사용한다면 밀짚모자에게 치명타를 넣을 수 있을 터 라고 말했고 근위병의 모습을 한 인물은 허면 오로성 중 한 명을 버릴 셈입니까? 라고 말했고 이무는 우선 고민을 좀 더 해보겠다. 우선 롤로노아 조로를 네 녀석에게 맡기도록 하지. 죽지 않을 정도로만 회복시켜 두어라 라고 명령했고 근위병의 모습을 한 인물은 곧바로 조로를 포박하여 어디론가 향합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거대한 방패를 들고 있었고 그 방패에는 신의 방패라는 글귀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사보는 드래곤을 대신하여 혁명군을 통솔하며 해군과 대치하게 되었고 아카이누를 상대하던 순간 샹크스와 빨간머리 해적단 등이 나타나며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빠져나갔는데 성공했고 사보는 로쿠규와 격돌하게 됩니다. 사보는 아카이누와의 대결을 뿌리친 채 로쿠규에게 가까이 접근하는데 성공하였고 곧바로 화권을 사용하여 로쿠규를 불태워버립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곧바로 숲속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의 몸을 재생시킨 뒤 혁명군의 2인자 사보, 이 녀석이 불을 다루는 능력을 가진지는 몰랐는데 라고 말하며 로쿠규는 상성상 불능력자에게는 불리한 자신의 특성상 사보와의 대결은 험난해질 것이 뻔했기에 언짢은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해군대장 로쿠규 설치는 건 지금까지다 라고 말한 뒤 다시 한번 불주먹을 사용하여 로쿠규를 태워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웃음을 지으며 무장색 패기를 자신의 주먹에 두르며 사보의 공격을 막아냈고 약점 따위를 극복하지 못했다면 내가 대장에 발탁되는 일 따윈 없었을 거다 라고 말한 뒤 순식간에 거대한 나무로 변신한 뒤 수백 개의 사과를 사보를 향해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사보는 뭐냐 저 우스꽝스러운 공격은 이라고 생각하며 당황하지만 그 순간 사과 하나가 사보의 바로 앞에 떨어졌고 매우 큰 폭발을 일으켰으며 무장색 패기까지 실려 있었기에 자연계 악마 열매 능력자였던 사보 역시 꽤나 충격을 입습니다. 그리고 사보는 그제서야 심각성을 인지하며 우선 불기둥을 사용하여 사과들을 막아낸 뒤 불기둥을 뚫어낸 사과는 다시 한번 모조리 태워버립니다. 하지만 그 순간 사보의 다리 밑에서 넝쿨 같은 것이 피어났고 넝쿨은 곧바로 사보의 전신을 휘감습니다. 그리고 로쿠규가 채를 사용하여 빠른 속도로 사보에게 접근하여 사보의 복부에 펀치를 집어넣었고 사보는 충격을 입으며 날아갑니다. 하지만 사보 역시 순순히 당해주지만은 않았고 날아가는 타이밍에 화염화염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폭렬 화풍을 사용하여 매우 뜨겁고 맹렬한 바람을 불러일으키며 로쿠규의 전신에 경미한 화상을 입히는 데 성공합니다. 또한 로쿠규가 소환해낸 넝쿨과 나무 등도 모조리 불태워버리며 상황을 원점으로 돌리는 데 성공합니다. 사보와 로쿠규가 격돌한 이후 꽤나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사보와 로쿠규의 대결은 쉽사리 결판이 나지 않았고 사보와 로쿠규는 피와 땀이 범벅이 된 채로 지친 듯한 모습을 보이며 숨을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 샹크스 등이 토트무시카마저 제압하며 사보와 로쿠규 역시 잠시 전황을 읽기 위하여 소강 상태를 이어나갔고 사보는 빠르게 전황을 살핍니다. 그리고 사보는 해적과 해군 모두 전력이 많이 소모되었으며 세계정부 측에서 지원군이 나타나게 된다면 꼼짝없이 당할 것이라는 결론에 도달하였고 사보는 퇴각명령을 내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쿠규가 사보의 복부를 걷어차버렸고 사보는 땅에 처박히며 피를 토해냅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또 도망치려는 거냐? 혁명군이라는 새끼들이 항상 도망칠 생각만 하다니 꼴사납군. 하지만 도망치는 것도 오늘까지다. 너희 세계정부의 추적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해. 성지 마리조아에 침입한 반역자들 또한 마찬가지. 세계정부의 모든 전력이 움직이게 된다면 너희는 그저 신에게 대항하는 무기력한 인간이 될 뿐이라고 라고 말하였고 사보는 결국 이 녀석을 쓰러뜨리지 못한다면 혁명군과 동맹군이 도주할 수 있을 가능성은 더 떨어진다. 이곳에서 죽더라도 최소한 동귀어진을 목표로 한다 라고 생각한 뒤 큰 소리로 혁명군 전원 대피해라. 나는 이곳에 남아 해군대장 로쿠규를 쓰러뜨린다. 전군 빨간머리 해적단 등 동맹군과 협조해라. 이건 혁명군 수장 대행으로서 내리는 명령이다 라고 말했고 린드버그는 사보 희생하려는 거냐 라고 중얼거립니다. 한편 사보는 스모커가 나타난 것을 몰랐지만 혁명군과 동맹군 측에서는 스모커가 나타난 것을 서서히 인지하고 있었기에 마냥 도망치는 것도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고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한 줄기의 희망의 불꽃이 이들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퀘이사는 루피를 막아서며 루피와 함께 달로 이동하였고 루피는 달에 도착하자마자 신기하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니시시시 여기가 진짜 달인가? 우주까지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봐 네 능력 생각보다 더 굉장한데? 라고 말했고 퀘이사는 순간 루피의 천진난만함에 당황하며 이곳은 엄밀히 따지면 진짜 달은 아니다. 우주의 공간을 구현화시킨 가상세계일 뿐 내가 쓰러지면 이 공간 역시 함께 붕괴된다 라고 말해주었고 루피는 웃음을 그치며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그럼 너를 쓰러뜨리고 쌍디를 구하러 가야겠네. 시간을 더 지체하다간 나는 그때와 같은 실수를 하게 될지 몰라 라고 말하며 과거 정상열전에서 에이스를 잃게 되었던 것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루피는 곧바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매우 빠른 속도로 퀘이사에게 다가갔고 루피의 모습에 유의미한 변화가 나타나며 순간적으로 퀘이사의 눈에는 루피가 마치 악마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퀘이사는 전혀 당황하지 않으며 우주우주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거대한 위성 하나를 곧바로 루피에게 던져버렸고 그 위력은 후지토라의 운석을 아득히 능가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루피는 단숨에 고무고무 던 게틀링건을 사용하여 거대한 위성을 파괴시켜버린 뒤 퀘이사의 멱살을 붙잡은 뒤 곧바로 퀘이사를 멀리 던져버렸고 이후 자신의 손을 늘려 퀘이사의 뒤통수를 잡은 뒤 순식간에 퀘이사에게 접근하며 퀘이사의 안면에 knee kick을 작렬하였고 퀘이사는 꽤나 충격을 입습니다. 하지만 퀘이사는 우주우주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의 실체를 감추는 데 성공하였고 루피의 공격의 위력을 최소화시키는 데 성공함과 동시에 루피가 견문색 패기를 사용할 틈도 주지 않고 루피에게 다가간 뒤 자신의 주먹에 패왕색 패기를 휘감은 뒤 루피의 복부를 타격하였고 루피는 공중으로 튕겨져 날아갑니다. 그리고 퀘이사는 후속타를 준비하였지만 그 순간 루피는 견문색 패기를 사용하여 퀘이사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한 뒤 고무고무 던 심벌즈를 사용하여 퀘이사를 타격하였고 퀘이사는 충격을 입으며 비틀거립니다. 퀘이사는 루피의 실력을 인정하며 패기, 능력, 전투 센스 뭐 하나 빠지는 것이 없군. 과연 오로성들조차 손을 쓰지 못하는 괴물다워. 하지만 이 우주의 공간에서의 나의 기량은 오로성 개개인을 뛰어넘을 정도다. 네 녀석을 쓰러뜨리는 것은 힘들지 모르지만 네 녀석을 최대한 오랫동안 묶어둔다면 이 무녀석을 필두로 한 세계정부가 네 녀석의 동료들을 모조리 소탕하겠지 라고 말했고 루피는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며 내 동료들을 함부로 입에 담지마 라고 말한 뒤 퀘이사에게 다가오지만 퀘이사는 곧바로 실체를 숨기며 사라졌고 우주의 광활함 앞에서 네 녀석도 결국 인간일 뿐이다 라고 말했고 그 순간 멀리서 루피를 향하여 태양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루피조차 태양을 부숴버린다는 확신은 없었기에 루피는 우선 도주하려 하였지만 루피는 본능적으로 태양이 진짜 태양은 아닐 것이란 것을 알게 되었고 도망치는 것이 아닌 태양에 맞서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태양의 앞에서 루피는 거대한 해변의 모래알 하나보다도 훨씬 작은 존재가 되었고 루피는 꽤나 긴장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자신의 필살기를 사용하여 태양을 부숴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루피의 무장색 패기가 극대화되며 태양은 갑자기 소멸되어 버렸고 루피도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뭐야? 라고 말했고 퀘이사는 멀리서 이를 지켜보며 무장색 패기로 내 능력을 무효화시킨 건가? 제 아무리 밀짚 모자라 할지라도 태양의 앞에서는 겁을 먹을 줄 알았는데 정말이지 대단한 녀석인 것만은 확실하군. 이라고 생각한 뒤 다시 한번 실체를 숨기며 도망치려 합니다. 하지만 루피가 이를 두고만 보고 있을 리는 없었고 루피는 견문색 패기를 활용하여 다시 한번 퀘이사의 위치를 읽어냅니다. 그리고 루피는 신축성을 극대화시키며 우주의 공간마저 고무로 변환시킨 뒤 우주의 공간을 도움대 삼아 빠른 속도로 퀘이사에게 다가갔고 고무고무 로켓을 사용하여 퀘이사를 타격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루피는 기세를 놓치지 않으며 패왕 병력 천하를 사용하여 퀘이사를 공격하였고 퀘이사 역시 우주의 기운과 패왕색 패기를 결합시킨 기술인 패왕 우주 합투를 사용하여 루피의 공격을 받아칩니다.
그리고 루피와 퀘이사의 회황색 패기가 충돌하며 순간 우주의 별들이 흩날리는 모습이 연출되었고 달의 표면에는 거대한 크레이터가 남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루피의 회황색 패기가 퀘이사의 회황색 패기를 압도하였고 퀘이사는 충격을 입으면 달에 처박히게 됩니다. 하지만 루피는 점점 숨이 차올랐고 호흡이 일정하지 않은 현상이 일어났고 이는 비록 가짜긴 하지만 우주의 공간을 구현시킨 공간에서의 전투가 길어졌기에 우주에서의 전투는 익숙하지 않은 루피에게 일어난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